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귀여운 판다. 그런데 이 판다, 대나무 대신 핫팟에 빠졌습니다. 먹방계의 신성 등장인가요? 판다는 오늘도 평화로운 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어디선가 풍겨오는 얼큰한 국물 냄새가 나네요. 이건 대나무가 아니야. 이건 마법의 냄새. 따끈한 국물, 야들야들한 고기, 알록달록 채소까지. 판다는 냄비 앞에 자리를 잡고 앉았습니다. 후, 뜨거워. 하지만 멈출 수 없어. 작은 손으로 젓가락을 들고 눈은 반짝반짝. 이건 진심의 식사 먹방입니다. 국물 한 모금에 행복한 미소. 핫팟을 앞에 둔 이 판다의 표정은 세상 어떤 미슐랭 셰프도 따라올 수 없을 거예요. 오늘도 lego 블록 안에서는 작고 귀여운 판다가 인생 최고의 한 끼를 즐깁니다. 배도 부르고 마음은 더 따뜻해지는 순간이죠. 여러분도 판다처럼 오늘 한 끼 행복하게 드셨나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